안녕하십니까. 중원산업 대표이사 김명구입니다. 저희 중원산업은 어, 자동차의 차체, 의장, 샤시 파트의 엔진과 차체를 고정 지지하는 mounting류 부품을 개발 생산하는 업체로 냉간 단조 및 wire bending을 주요 공정으로 하는 자동차 부품 전문 기업입니다. 어, 주요 부품으로는 body mounting 파이프, subframe 볼트, welding 볼트, guide pin 등이 있습니다. 어, 고객 만족에 필요한 아이에이티에프 일육구사구, 아이에스오 만사천일, 그리고 에스큐마크 및 single 피피엠 뿌리 기술 전문 기업 등의 인증 획득을 통해서 고객 니즈에 적극 부응을 하고 있습니다. 수소연료 전지차 crossmember 체결용 가이드 볼트와 servo 포지션 제어 기술을 응용한 비전 검사 시스템 기술 개발은 자동차 부품 산업과 고객사의 수소연료 전지 관련 부품 수요 기반 확대 성격의 연구 개발입니다. 고강성 소재 사용, 치수 정밀도 향상, 공정 최적화 기술을 적용하여 부품의 요구 특성을 만족하고 자동 비전 검사 시스템의 개발과 적용으로 최적의 품질 시스템 개발과 신뢰성 향상을 달성하였습니다. 가이드볼트 냉간 former 성형 기술 개발 및 비전 검사 시스템 기술 개발 관련 특허 두 건을 출원하였으며 과제 종료 이후 이천이십이 년 기준 매출 사백팔십이억 원에서 이천이십삼 년 예상 매출 오백팔십억 원까지 매출 향상과 개발 검사 시스템의 적용을 통해 지속적인 품질 관련 비용 절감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관련 제품 생산 확대에 따라 직간접 인력 오 명을 추가 고용하였고 생산 증대에 따라 협력업체와도 성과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해외 거점을 확보하고 미래차 부품 글로벌 시장 진출을 확대하고자 전 임직원이 노력하고 있으며 친환경 부문의 글로벌 메이커 공급 확대와 시장 다변화에 적극 대응하기 위한 제품 다양화 등을 추진 중입니다. 매출 측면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오백팔십억 달성이 예상되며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육백오십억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